나와서 이렇게 결혼식도 오늘 하게 됐지 않습니까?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그래서 오늘 작성해서 시낭송을 해드리겠는데요. 여러분들 모두에게 마음에 아주 축복하는 마음, 또 축복받는 마음을 간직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대, 정두리, 우리는 누구입니까? 빈 언덕의 자운영꽃, 혼자 힘으로 일어설 수 없는 반짝이는 조약돌, 이름을 얻지 못한 구석진 마을의 투명한 시냇물, 일제히 흰 띠를 두르고 스스로 다가오는 첫눈입니다. 우리는 무엇입니까? 늘 앞질러 사랑케 하실 힘, 덜어내고도 몇 배로 다시 고이는 힘, 이파리도 되고 실팍한 줄기도 되고, 아, 한목에 그대를 다 품을 수 있는 씨앗으로 남고 싶습니다. 허물없이 맨발인 넉넉한 저녁입니다. 뜨거운 목젖까지 알아내고도 코끝으로까지 발이 저린 우리는 나무입니다. 우리는 어떤 노래입니까? 이노리나무 정수리에 낭낭 걸린 노래 한 소절, 아름다운 세상을 눈물나게 하는, 눈물 나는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그대와 나는 두고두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것이 내가 네게로 이르는 길, 내가 깨끗한 얼굴로 네게로 되돌아오는 길, 그대와 나는 내리내리 사랑하는 일만 남겨두어야 합니다. 오늘은 축복의 날, 사랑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